좋아요하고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본인 이제 갖고 있는 종목 좀 불러봐요. 자, 이게 내가 심심한데 피카소님도 내가 안 본 상태에서 계좌를 플러스면 플러스 몇 프로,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몇 프로인지 예, 맞춰볼게요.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 불러봐. 갖고 있는 종목 불러봐요. 내가 본인들 계좌를 다 맞춰줄게. 틀리면은 믿지 마, 나를. 유라테크 얼마에 샀어요? 얼마에 샀어요? 유라테크 프리미엄은 사십육 퍼센트 붙어있고 천육백사십이억짜리 에, 에, 이제 테마로 가는 종목이고요. 얼마에 샀어요? 만 사천 원 여기요? 삼 개월 됐다? 조금 잃었겠다. 아, 좀 잃었겠다. 한 계좌가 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계좌 현재. 맞죠? 현재 본인 계좌 맞아요? 자, 그러면은 유라테크 만 사천 원에 따라 들어갔어요. 자, 손절가 만 이천 원, 어, 만 이천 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만 사천사백오십 원 뚫으면은 바로 문의 주세요. 여기서 한번 퉁 치고 나오면은 팔아야 될지 조금 더 들고, 들고 가야 될지 체크해 드릴게요. 정확하죠? 아, 그렇게 알고 싸우시고요. 여하튼간에 이거 팔면은 올라가서 팔든 떨어져서 손절해서 팔든 팔면은 물어봐. 내가 종목 줄게요. 알았죠? 어디에 있는지 자리 주냐? 여기 들어가는 자리를 줄게요. 유라테크 여기 들어가면 안전하겠죠? 사천 원 일, 이백 원에 들어가면 좋겠죠? 아, 이런 종목을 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 나오는 종목을 체크를 해줄게요. 어. 요거 정리하면 물어봐요. 종목 줄게. 그래야 실력 있는지 없는지 알. 어, 한국정보통신이요? 어, 구천오백 원이요? 어, 여기 나름대로 주식을 좀 하셨네요. 피카소님은 따는 사람이에요. 과거에는 어떤지 몰라도 따는 사람이에요. 구천오백 원에 시세 한번 줬는데 에, 안 팔았어. 여기서. 어, 본인은 계좌가 플러스예요. 일 년에 못 따도 오십 퍼센트 이상 딴다. 일 년에 평균적으로 못 따도 오십 퍼센트 이상 따. 내 계좌에. 맞으면 일 번, 틀리면 이 번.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따. 맞아요? 어떻게 이렇게 삼 년 동안, 삼 년 했는데 이렇게 자리야? 그러면 이제 일 년에 지금 내가 이백오십 퍼센트 먹었단 말이야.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먹었으면 그걸 배워야 되겠죠?